항상 플러스 알파 정신 알죠?
네.
남들이 한 것만큼 하면 항상 다 그렇게 더 많이 할 수는 없지만, 그러나 찬스가 왔을 때는, 중요한 찬스가 왔을 때는 항상 언제든지 플러스 알파, 플러스 알파 하나 더 할 수 있는 정신이 있어야 그게 글로벌 정신이에요. 남들이 하는 것만큼 하려고 그러면 뭐 굳이 고생할 필요 없는 거예요. 사회복지시설이 잘 돼 있기 때문에 요즘은 적당히 해도 먹는 거는 문제 없는 시대잖아.
네.
근데 굳이 글로벌 경영학과 왔다는 거는 우리는 extra mile을 가기 위한 거예요.
네.
오늘 그런 extra mile을 가기 위해서 우리 경영대 이비즈니스학과의 강영재 학생 한번 잠 생각해봐요.
와.
우리 일로 와봐. 잠깐 와봐. 예, 잠깐 와봐. 예. 자, 여기 센터. 여기도 내가 수업을 가리키는데 이게 센터 안 들어오죠? 안 들어와 할 수 없어. 들어와요? 두 사람 다? 아, 괜찮아? 경영대에 경영학과가 있고, 그 다음에 금융공학과가 있고, 이비즈니스학과가 있어요.
네.
그 다음에 네 번째로 생긴 게 글로벌 경영학과잖아요. 근데 이 학생은 오늘 안 와도 된다고 그랬는데, 창업과 이런 그거에 대해서 알고 싶어서 일부러 버스를 타고 여기까지 온 거예요. 예. 그리고 이 수업할 때 이 친구는 질문을 굉장히 많이 하는 학생이에요. 그 벌써 지금서부터 다른 게 보이는 거야. 그 여러분 대학생 정도 되면 이 친구가 대통령이 될지 아니면 부장급으로 끝날지 아니면 사장까지 갈지 교수 눈에는 다 보여요. 안 보일 것 같지만 100%는 아니지만. 그래서 이 학생이 여기 와서 오늘 그 창업에서 배우러 왔고, 일단 누군지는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갑자기 왜 동네 사람이 왔나? 어? 그래서 이렇게 여러 사람한테 섰을 때 얘기하는 것도 되게 중요해. 그러니까 무슨 마음으로 여길 왔는지, 저기 뭐야, 발표 점수 따러 온 건지, <laughs> 아니면 뭐 때문에 왔는지 그런 얘기 한 1분만 좀 해보세요. 여기 서가지고 이렇게 이왕이면 마이크도 붙여서 한번 하는 거야. 이런 경험하는 게 되게 중요해. 영어로 해도 돼. 그 다음에 이 비즈니스 학과에 아주 인재들이 많아. 자, 우리 저 글로벌 경영 학생들에게 한번 하고 싶은 얘기.
오, 그,
여기 서서, 여기 발 맞춰서. 여기 조금 더.
아, 이거 제 친구들도 보는 거예요?
여기.
나중에?
아니, 몰라. 그건 몰라. 어떻게 될지 몰라.
안녕하세요. 저는 이비즈니스학과 19학번 강영재고요. 일단 그 교수님 수업을 듣다가 약간 창업이랑 돈에 대해서 좀 더 관심이 생겨가지고 이번에 교수님이 이런 좋은 자리를 마련해 주셔서 약간 창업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 그런 것들을 좀 알아보고 싶어서 오게 되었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너 영어로 얘기할 수 있잖아.
네? 아, 영어 회화는 잘 못해요.
영어로 못해? 알았어.
네.
알았죠? 몇 살이냐?
저 21살이요. 네, 네. 감사합니다.
이거 뭐야? 이거 없어졌네? 그린 거. 자, 여러분 한번 잘 봐요. 여러분들은 수업에 출석 점수하고 원래 와야 되니까 왔잖아요. 그죠? 저 학생은 안 와도 되는데 진짜 창업이 뭔지 궁금해서 왔잖아요. 그게 빌 게이츠, 뭐야? 그게 빌 게이츠고 그게 애플이에요.
네.
스티브 잡스가 그렇게 해서 성공하는 거예요. 해야 돼서 하는 거 가지고 성공하는 사람 없어요. 열정이 뭐고, 내가 그 얘기 했죠? 아는 거보다 좋아하는 거. 시험 문제도 나온 좋아하는 거보다 즐기는 거. 저 친구가 즐기니까 여기까지 1시간 동안 버스 타고 왔겠지. 1시간 반 정도 걸렸을 거야? 50분 걸렸어요? 오, 생각보다 짧게 걸렸네. 그래서 여러분 하여튼 그래서 나는 그런 스토리 때문에 우리 강영재를 내가 소개를 한 거예요. 알았어요?
네.
네.